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는 속도와 가속도는 두 가지 파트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수학 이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직선운동에서 속도와 가속도를 어떻게 구하는지, 두 번째는 이제 평면운동에서 속도와 가속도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직선운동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수학 이에서 배웠던 내용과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학 이에서 배웠던 게 어떤 위치에 대한 함수가 주어지면 얘를 미분하자, 그러면 속도가 돼. 그 다음에 속도를 또 미분하면은 가속도가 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수학 이에서 배웠던 내용이고 똑같이 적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표현 방법에서 자, 얘를 x prime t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x를 이계도 함수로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x double prime t다 라고 써줄 수 있다. 그래서 표현 방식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상 똑같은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그냥 문제 풀어보면, 자, 예제 일 번 보시면은 위치가 주어져 있고, 자, t가 사분의 삼 파이에서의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미분을 하시면 f prime의 t는 코사인 t 마이너스 사인 t다 이렇게 되겠고, 자, 사분의 삼 파이 대입하시면 f prime 사분의 삼 파이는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사인 사분의 삼 파이. 자, 그러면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사인 사분의 삼 파이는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가 돼서 마이너스 루트 이가 속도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이번엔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미분하시면, 자, f double prime t는 마이너스 사인 t 마이너스 코사인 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f double prime에 사분의 삼 파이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가 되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인 사분의 삼 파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영이다. 그래서 가속도는 영, 속도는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을 때 이분의 파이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자. 자, 그러면 얘도 이제 한 번 미분하시면 f prime t는 이의 t제곱 sin t 더하기 이의 t제곱 코사인 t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의 t제곱에 sin t 플러스 코사인 t다.
자, 한 번 더 미분하시면 f double prime t는 이의 t제곱에 sin t 더하기 코사인 t 더하기 이의 t제곱에 코사인 t 마이너스 sin t 이렇게 되죠. 이의 t제곱으로 묶어주시면 코사인 t가 두 배가 되면서 두 배의 코사인 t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f prime 이분의 파이 계산해 주시면, 자, f prime의 이분의 파이는 이의 이분의 파이 제곱에 사인 이분의 파이가 일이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 아, 그래서 이의 이분의 파이 제곱이 속도. 자, 한 번 더 미분한 f double prime 이분의 파이를 계산하시면 이 곱하기 이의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니까 영. 그래서 가속도는 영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평면 운동에서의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직선을 움직이는 운동에 대해서 봤을 때는 우리가 그냥 수직선이라고 한다면 이런 X축 위로 움직인다 라고 하니까 좌표를 설정할 때 어, 내가 피 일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평면이 된다면 이제 X좌표가 있고 Y좌표가 생기니까 내가 운동하는 물체가 어떻게 움직인다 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을 때 이 점에 대해서 내가 X좌표도 있을 거고 Y좌표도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매개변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아, X좌표에 대한 것을 한번 미분하면 X좌표에 대한 속도가 될 것이고 Y좌표에 대한 것을 한번 미분하면은 얘가 바로 Y좌표에 대한 속도다. 그래서 우리는 속도를 구할 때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각각 미분해주면 되더라 라는 걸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가속도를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X좌표 한 번 더 미분, Y좌표 한 번 더 미분 요렇게 해주면 되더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평면 운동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는 방법은 그냥 X좌표 한 번 미분하고 Y좌표 한 번 미분하면은 그게 속도, 그 다음에 한 번 또 미분하면은 그게 가속도가 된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속도의 크기. 자, 속도라고 하는 것은 방향과 크기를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방향과 크기가 모두 갖고 있는 걸 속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속도의 크기를 구하자라고 한다면 어떻게 구해줄 거냐면 루트에 자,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x prime t의 제곱 더하기 y prime t의 제곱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가속도의 크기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x double prime t의 제곱 더하기 y double prime t의 제곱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속도의 크기를 다른 말로는 속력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속력이라는 것은 방향은 없이 그냥 크기만 우리가 계산을 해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어떻게 우리가 진행됐는지는 알았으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본다면, 자, 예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다. 자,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속도는 한 번 얘를 미분하시면은 이, 한 번 또 미분하시면은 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아, 그래서 속도는 이, 여기다 t에다 이 대입하시면 오가 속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시각 t에서니까 그냥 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가속도를 구하자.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으면 얘를 한번 또 미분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 이가 가속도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시각 t에서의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자. 각각 두 번씩 한 번 미분, 또 한 번 미분 하자. 자, 그래서 속도는 자, 얘를 한 번 미분하시면은 어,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 사인 삼분의 파이 t 콤마 삼분의 사 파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t가 속도가 되고, 자, 가속도는 얘를 한번 또 미분하시는 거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사 파이 제곱 코사인 삼분의 파이 t 콤마 자, 마이너스 구분의 사 파이 제곱 사인 삼분의 파이 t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의 t제곱 코사인 t가 x좌표, 그 다음에 y좌표는 이의 t제곱 사인 t. 자, 그러면 얘도 속도는 한번 미분하시면은 자, 이의 t제곱 코사인 t 마이너스 이의 t제곱 사인 t. 아, 그래서 이의 t제곱에 코사인 t 빼기 사인 t가 되겠다. 그 다음 얘도 미분하시면은 이의 t제곱 사인 t 더하기 이의 t제곱 코사인 t. 아, 그래서 이의 t제곱에 사인 t 더하기 코사인 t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고, 자, 가속도는 자, 한번 또 미분하시면은 이의 t제곱에 코사인 t 마이너스 사인 t 더하기 이의 t제곱에 마이너스 사인 t 마이너스 코사인 t. 자, 이의 t제곱 묶어내시면은 코사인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이, 이의 t제곱 사인 t다 이렇게 되겠고, 자, 얘 한번 또 미분하시면 이의 t제곱 사인 t 플러스 코사인 t 더하기 이의 t제곱 코사인 t 마이너스 사인 t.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이의 t제곱 묶어주면 사인이 없어지니까 이, 이의 t제곱 코사인 t다. 이 정도로 속도와 가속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생각 넓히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이 원점 O이고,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모양의 궤도를 원점을 중심으로 양의 방향으로 매초 오메가 라디안만큼 움직이는 인공위성이 있다. 자, 인공위성이 점 R, 영에서 출발하여 t초가 지난 후에 위치를 x, y라고 했을 때 x와 y를 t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자라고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이 x랑 y에 대해서 지금 보시면 중심각의 크기가 오메가 t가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x좌표라는 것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거니까 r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y라는 것은 r 사인 오메가 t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속도를 구해보자. 자, 속도는 각각 미분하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r 오메가 사인 오메가 t 콤마, 자, 그 다음에 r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가속도는 얘를 한 번씩 더 미분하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코사인 오메가 t 콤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삼 번 속력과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보자. 자, 속력은 자, 어떻게 구해줄 거냐면 루트에 마이너스 r 오메가 사인 오메가 t의 제곱 더하기 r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어, r 제곱 오메가 제곱에 사인 제곱 오메가 t 더하기 코사인 제곱 오메가 t가 돼요. 요거의 루트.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일이 되고 결국 남는 게 r 오메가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가속도의 크기는 마찬가지로 얘를 제곱 제곱 해주시면은 루트에 r 제곱 오메가 네 제곱에 코사인 제곱 오메가 t 더하기 사인 제곱 오메가 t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니까 결국 r 오메가 제곱이다. 이렇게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웠던 내용은 그냥 단순하게 한 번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또 한 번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 요 정도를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속도와 가속도에 대한 내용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중단원 마무리하기, 그 다음 시간에 대단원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